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토요일입니다. 네, 비트코인 가격이 좀 올라가려다 떨어졌죠. <laughs> 송구합니다. 아, 비트코인 가격만이 아니라 이더리움도 떨어지고 하네요. 자, 왜 그럴까요? 어, 제가 하나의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디크립트라는 데에 이런 뉴스가 떴어요. 음, 이천십이 년도에 에, 담긴, 그러니까 사만 개 정도가 담긴 것 같아요. 어, 아, 사백십이 개가 담겨있는 주소에서, 어, 지난 수요일에, 에, 대략 한 천만 달러 정도, 어, 천만 달러 좀 안 되게 구백만 달러 정도의, 에, 비트코인이 움직였습니다. 아, 이익을 실현한 것 같죠? 이만 삼천 달러에서. 그래가지고 몇 프로 이익을 받냐면 일억 이천만 이 퍼센트의 이익을 받다라는 식으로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사를 찾아보시고요. 예, 사토시 나카모토가 약 오 퍼센트 정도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 사토시 era라고 하는 사토시 시절 이천구 년도, 어, 겠죠? 그리고 일월부터 이천십일 년도 말까지 대략 오백만 개 정도가 있는데요. 상당수가 안 움직이고 그 이후로도 많이 잃어버렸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언제 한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에, 이 고래들, 알려진 고래들에게, 그러니까 뭐 누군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활동하는 고래들한테 설문지를 돌렸는데, 대략 우리나라 돈으로 이억에서 삼억 원이 되면, 어, 현실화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설문조사고, 그거, 이, 이 조사를 한 때도 이천십육 년 정도 됐으니까요. 근데 오래됐고, 저는 이들이, 고래들이 생각을 바꿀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이만 삼천 달러에서 어, 현금화를 우리나라 돈 백억 넘게 한 걸 보니까, 아, 이들이 그렇게 인내심이 길지 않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다행히 이제 빨리빨리 이들이 손바꿈을 했다면 이거에서 주는 불확실성은 줄어들 텐데요. 영원히 이 아주 오랫동안 비트코인은 pre-mining, mining이 문제가 아니라 너무 가치가 없을 때 사람들이 장난 삼아서 채굴을 했다가 횡재를 한 사람들이 워낙에 비중이 높다 보니까 로스트 코인인지 고래가 갖고 있는 건지 알 수 없는 비중이 대략 삼분의 일 정도라고 대가, 대, 보시면 됩니다. 비트코인 전체 유통량에. 아, 비트코인 maximalist들 중에 이 문제를 그렇게 거론한 사람을 본 적이 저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걸 들어보셨을 거예요. 비트코인의 가장 큰 문제는 달러 씨비디씨도 아니고, 그 다음에 채굴이 종료되는 것도 아니고, 아, 사토시 나카모토가 나타나는 것도 아니다. 살아서. 비트코인의 가장 중요한 문제는 로스트 코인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아직 이것이 부각되고 있지 않지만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세계가 점점 점점 커질수록 이 문제는 우리를 골치 아프게 만들 겁니다. 이것은 저는 이천십오 년도에 내다봤고요. 비트코인을 진짜 진지하게 고민한다면 죄송합니다만 일 비트코인은 일 비트코인이라는 밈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밈을 사용하지 않는 거고요. 제가 루나 사태 때 저를 맹렬하게 공격하는 사람이 저희 적이죠. 어, 일 비트코인은 일 비트코인이다라는 거에 대해서 저보고, 어, 반복하라고 저한테 요구를 해서 나는 반복 못하겠다 그랬더니 저를 이제 이교도를 취급했죠. 그래서 제가 거꾸로 물어봤어요. 로스트 코인이 굉장히 비중이 큰데 어떻게 일 비트코인, 일 비트코인이 되느냐라고 물어봤는데 이 친구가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로스트 코인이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 말을 하더라고요. 공부가 전혀 안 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 maximalist들은 하이에크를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읽은 지가 <laughs> 너무 오래되긴 했지만 그 단지 이 생산과 수요만 가지고 막 논쟁하던 그런 경제학에서 이 정보라는 것을 가지고 이제 깊이 통찰하신 분이잖아요. 자, 물론 미제스에게도 그 개념이 있습니다. 저는 경제학은 제가 내공이 안 되고 무자격자라서 그렇지 정보라는 걸로다가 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이론을 다 새로 쓸 수가 있을 정도로 저 경제학은 정보의 학문입니다. 제가 제 비트코인 지혜족보의 주지의 사실을 강조했고 제 영상을 찾아보면 주지의 사실이라는 것만으로 써놓은 게 있을 겁니다. 어제 바로 제가 올린 영상이 바로 주지의 사실에 대한 영상 아닙니까? 무슨 영상을 올렸었죠? 네, 제가 그 결제 전쟁인가 뭐 그 책에 한 섬을 이야기해 주면서 그 화자는 백 달러가 채무를 변제하고 옮긴 것 같지만 그런 판타지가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경제학을 오해하게, 오해하게 만듭니다. 좀 더 본질적으로 들어가면 그 백 달러 필요 없습니다. 장부를 대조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현찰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사회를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정보가 취합되고 모든 정보가 다 모두에게 알려지면 현찰이 필요 없습니다. 논리를 일관성 있게 확장을 하자면요. 근데 현실은 신뢰도 문제가 있고 어, 정보도 칸막이가 있기 때문에 예, 현찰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이 예, 현찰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정보 역할을 하는 거죠.
어, 다시 말해서 계산 논쟁이라는 게 천구백삼십 년도에 있었는데 이, 이 논쟁입니다. 모두 수요 공급을 이렇게 알 수 있고 빅데, 빅 컴퓨터가 있으면 시장이 없이도 되지 않냐. 근데 하이에크는 어, 그렇게 모아봐야 그것이 전체의 정보가 되지 않는다라고 과감하게 도약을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어, 그 정도 레벨에서 우리가 어, 이거를 그 이론이 맞다 틀리다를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상식적으로 옮겨보면 왜 에, 이 구조주의자들이 흔히 놓치고 있듯이 광고 같은 건 필요 없거든요. 자원을 낭비합니다. 그런데 광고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언론의 자유를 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현찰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중앙의 서버에 의지하지 않고 내가 현금 거래를 하면서 어, 나를 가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에, resetting이 돼가고 있는 국제 에, 무역 금융에서 resetting이 돼가고 있는 과정에서 제일 표적이 되는 게 암호화폐가 아니라 어, 종이 현찰이죠. 어, 중앙에 파악이 되지 않으니까요. 어, 어쨌건 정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데 에, 이 종이돈을 찍어내는 정부 자체가 이 정보를 교란하기도 하죠. 제일 많이 교란하죠. 그래서 우리는 비트코인에게 희망을 겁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프로그램상에서 이천백만 개라는 것이 이렇게 에, 정해져 있고 그걸 고칠 수가 없거든요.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어, 현실에서는 못 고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비트코인의 유통량을 누구도 모릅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 초기에 많은 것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는데 그들이 누군지를 모르고 그들이 죽었는지 <laughs> 살았는지 모릅니다. 사토시 나카모토 자체가 번하지 않고 그걸 가진 채 사라졌거든요. 백만 개가 좀 넘죠. 오 퍼센트라고 여기를 얘기를 하네요. 근데 사토시 나카모토야 그걸 누릴 자격이 있다라고 전제를 하더라도 사토시 나카모토 시절에 그냥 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받았던 사람들을 삼백만, 사백만, 오백만 개가 지금 노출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전체 유통량이 이천백만 개인데 그 중에 뭐 <laughs> 사분의 일, 뭐 삼분의 일, 어, 뭐 오분의 일 정도가 언제 튀어나올지 모르는 거를 우리가 어, 주제 사실로 어, 일 비트코인, 일 비트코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일 비트코인, 일 비트코인이라는 말은 그 주제 사실이라는 뜻입니다. 주제 사실은 나, 내가 알고 네가 알고 내, 네가 안다는 걸 내가 안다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일반적인 지식하고 완전히 다른 거죠. 그래서 에, 사회적인 게임을 운영할 때 주제 사실이라는 건 매우 중요한데 비트코인 이천백만 개라는 건 주제 사실이 맞는데 맥시멈이죠. 그럼 맥시멈일 뿐이고요. 유통량을 모릅니다. 이것에 대해서 비트코인 맥시와 저를 공격하는 저희 적들은 고민을 해보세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의 팔로워한테 이게 왜 걱정할 게 아닌지를 여러분들이 예, 설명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중간에 계신 분들은 요구를 하세요. 자, 저의 대답입니다.
자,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졌어요. 자, 다른 것도 아닙니다. 대략 백억 원 정도 시장에 큰 영향을 비중에 보면 큰 거 아닌데도 사토시 시절에 코인이 움직였다는 정보만 가지고도 비트코인이 떨어졌습니다. 자, 희망이 별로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니까 이더리움은 더 떨어지죠. 비트코인에 있는 고질적인 문제지만 이더리움은 없어요. 이더리움은 이미 그 거의 없습니다. 이더리움은 이미 비트코인이 되는 걸 보고 사람들이 초기에 투자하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허투루 관리를 하질 않아서 로스트 코인이라고 취급을 안 해요. 있겠지만, 로스트 코인이 있겠지만 그닥 많지 않다라고 생각하는데 비트코인이 진짜 로스트 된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런 뉴스도 있고요. 그게 로스트가 된 건지 언젠가 튀어나올 건지 이건 굉장히 중요한 question인데, 비트코인 가격이 로스트 코인 때문에 영향을 받으면 다른 것들은 decoupling이 되면 괜찮은데 이건 비트코인만의 문제인데 비트코인이 폭락하면 다른 건 더 폭락하거든요. 근데 이것이 진짜 우리나라 돈으로 일억, 이억 가갖고 현찰화 되면서 폭락을 충격을 줄지 아니면 일억 되기 전에 이 사람들이 이제 못 견디고 내던질지를 우리는 몰라요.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 이 십만 달러로 가는 이 과정에서 너무나 고통스러울 거라는 거죠. 이 로스트 코인 문제가. 네. 그들이 이제 많이 지쳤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예상보다 굉장히 늦어져요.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비트코인 maximalist들이 알트코인을 미워하는 이유가 어, 비트코인에 들어올 자원이 alt로 분산됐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예, 지금 초창기에 그렸던 그 그래프보다 상당히 늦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건 맞습니다. 자, 저의 해법은 무엇이냐? 저는 이걸 이천십오 년부터 고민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책에도 쓰고 뭐 지혜족보 책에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는 족보가 공학이 아니라 정보를 중요시 여기는 경제 인문학이기 때문에 저는 주지의 사실이 everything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히 주지의 사실을 알고 있고 그걸 강의하는 사람이 일 비트코인, 일 비트코인이라는 밈을 전파할 수 없었고 일 비트코인, 일 비트코인이나 밈이, 밈을 전파하고 그것을 마치 신앙교리처럼 저보고 다 되풀이하라 그랬을 때 제가 안 했더니 저를 이교도 취급하는 친구한테 로스트 코인은 어떻게 할 거야? 그랬더니 로스트 코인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했을 때 제가 정말 그 이런 저질들이구나. <laughs> 세상에 이런 저질들이 <laughs> 들어와 있구나. 아무 생각이 없네요. 예, 로스트 코인이 많을수록 좋습니까? 로스트 코인이 많다는 거는 우리는 몰라요. 그게 로스트 코인인지. 다만 로스트 코인이 진짜 로스트 코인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많으면 그만큼 비트코인은 주지의 사실로부터 멀어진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주, 비트코인도 달러만큼이나 불확실성이 높다는 겁니다. 가격 올라가는 것만 좋은 게 아니고요. 가격도 안 올라갑니다. 이렇게 에, 어, 죽었는 줄 알았던 게 일 비트코인만 움직여도 이렇게 충격을 받을 거예요. 지금은 너무나 처져 있었기, 가격이 에, 실제로 이렇게 가는 그래프보다 처져 있는 상태이기, 이미 낮을 대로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 충격을 받는 거죠. 비트코인이 막 올라가는 상승장에서는 어, 이익 실현 구간이 있기 때문에 어, 사토시 시절에 파토시 토큰이라고 합니다. 파토시 토큰이 일 비트코인만 움직여도 폭락합니다. 그러면 다른 알트코인은 더 별 볼 일 없다는 겁니다. 이것이 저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이것이 저의 Bayesian적 추론입니다. 다른 증거가 나오면 제가 수정을 할 겁니다. 이것은 아포리오한 명제가 아닙니다. 제가 관측, 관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관측, 관찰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참고하는 비트코인 maximalist의 그 신념의 강고함은 참고하되 그들이 가장 중요한 문제를 간과하고 있다는 것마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한국이 뭐 시골이고 여기 사고의 생각의 주 코어가 아닌데 한국에서 오태민 떠드는 거 뭐 외국 애들이 안 떠드는데 영어로 떠들어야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시겠죠? 네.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비티에스를 만들지 않습니까? 이 생각에는 국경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를 공부해서 고민한 이것이 비트코인 정기 금융, 금융화처럼 그냥 한국에서 오태민 떠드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게, 그게 가장 앞서 나가는 트렌드일 수 있다는 걸 늘 생각하십시오. <laughs> 중요한 건 한 문제를 가지고 어, 삐꾸가 아닌 인간이 그래도 나름대로 어, 다른 데서 독서량이 이렇게 쭉 그 폭넓게 되어온 사람이 구 년 동안 이 현상을 어, 붙잡고 늘어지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있으면서 말하는 Bayesian 추론은 많은 것들이 반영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어떻게 단칼에 무시를 하고 저 새끼가 아무것도 모를 거라고 생각하고 말을 합니까? 이제 로스트 코인은 진짜 부각될 겁니다. 저는 두 가지 해법을 말씀드릴게요. 하나는 뭐냐면 제가 지금 이천십오 년도부터 꿈꿨던 비트코인을 어, 하드포크해서 비트코인 캐시처럼 저렇게 그냥 순전하게 하드포크 해가지고 스물스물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일단 pre-mining을 해서 pre-mining을 해서 확보를 해놓고 그리고 하드포크를 한 다음에 청구를 하게 하고 청구가 많이 되면 pre-mining 한 것을 버닝하고 청구가 안 되면 청구 안 된 것만큼 pre-mining 한 것을 이 유통량에 포함시켜서 유통량을 세팅하자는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 세계, 이거는 이제 새로운 코인이고요. 비트코인 세계에서 그래도 유혹을 받아서 어, 고래들이 채굴 기간, 예, 청구 기간이 청구 기간 동안 transaction을 못 일으키면 자기가 이 신규 코인이 개당 십만 원이 돼도 고래들은 기본적으로 만 개씩 갖고 있으니까 어마어마한 돈을 포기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돈을 포기할지 아니면 로스트 코인처럼 어, 어마어마한 돈을 포기하면서 로스트 코인으로 분장하고 있을지 아니면 로스트 코인이라는 것에서 고래가 갖고 있는 고래 홀더로 어, 변하게 할지를 하면 비트코인 세계가 그만큼 주주의 정보에 가까워지는 거죠. 주주의 사실에.
또 하나의 해법을 말씀드릴게요. 또 하나의 해법은 조금 다른 이야기인데요. 비트코인의 로스트 코인에 주는 충격으로부터 디커플링 하는 겁니다. 어떻게 디커플링 하냐면 비트코인과 어, 이더리움이 만들고 있는 이 시장 외에서, 외에서 이 블록체인을 빨리 흡수하도록 하는 거죠. 가장 유력한 것은 메타버스나 엔에프티보다는요. 메타버스나 엔에프티는 이미 지난번 상승장에서 사람들의 인식이 그냥 이, 이, 이 시장과 유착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원래 비트코인의 철학이 unbanked people을 돕는 거고요. Unbanked people을 도와야 되는 이유는 unbanked people들이 글로벌 supply chain에 참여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평생 동안 신용카드를 갖거나 은행 계좌가 없는 사람들이 여러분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습니다. 이들에게 왜 비트코인과 같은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 접촉을 하게 하려고 하냐면 이들이 글로벌 supply chain, 쉽게 말하면 글로벌 무역망에 하나의 플레이어로 참여하도록 돕는 거거든요. 이들도 뭔가 팔 수 있는 게 있는데 단지 금융망에 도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못 팔고 있는 게 많거든요. 팔면 또 소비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싱귤러리티 대학에서는 블록체인을 발견하고 모바일 시대가 이제 온다라는 그 개념에서 singularity, 특이점이잖아요. 이천십육 년도에 이미 블록체인을 싱귤러리티 대학에서 강의를 하면서 이십억 명, 삼십억 명이 몰려온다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 인구가 오십억, 뭐 육십억이라면 이제 절반의 예, 무역 금융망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이 블록체인을 통해서 모바일과 핸드폰과 블록체인을 통해서 글로벌 supply chain에 몰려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글로벌 supply chain이 지금 우리가 세계화됐다고 하지만 어, 이 unbanked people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들은 글로벌 supply chain에서 농사를 짓건 뭐 수렵을 하건 뭐 살겠지만 자급자족이거나 자기네 에, 그, 그 다른 시장에서 교류가 되는 거지 그 글로벌 supply chain, 저한테 영향을 미치는 그런 생산자나 소비자가 아니란 말이죠. 그들이 bank가 가능하면 올라오는데 기존의 금융망은 그들한테 에, 그거를 할 수가 없어요. 왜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은행망이 후져서가 아니고 이 국민국가의 주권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unban, unbanked people들이 살고 있는 나라의 국가가 약탈적 금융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그냥 현찰을 쓰거나 어, 하는 거거든요. 숨기거나. 그러니까 우리가 그들하고 그 거래를 하려고 해도 그 나라가 그 돈을 중개하는데 중간에 너무나 높은 수수료를 빼먹거나 하는 겁니다. 또 뭐 이슬람 같은 경우는 여성들은 은행 계좌 자체를 못 갖게 하고 오빠나 남편한테 갖게 하니까 여성의 인권이 뭐 말이 아닌 거죠.
자, 그런데 이 비트코인이 unbanked people을 돕는 건데 unbanked people을 돕는 이유는 글로벌 supply chain, supply chain에 이들을 참여시키기 위한 거니까 우리 블록체인 업계가 빨리 글로벌 supply chain에서 블록체인이 쓸모가 있다라는 걸 입증을 해야지만 비트코인의 lost coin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그거 아닙니까? 비트맥시들의 생각은 해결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해결되지, 오케이, 해결되지 않고 가더라도 이제 사토시 지갑에서 일 비트코인 움직였네라는 것 때문에 시장이 폭락하더라도 그건 비트코인의 문제고 다른 블록체인 시스템들은 계속 발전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게 안 되면 비트코인의 lost coin, 그놈의 lost coin 때문에 지갑에서 일 비트코인이 아니라 십 비트코인만 움직여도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거 움직여도 뉴스가 되고 폭락합니다. 그리고 이 정도지, 지금 가격이 나니까 이 정도지, 가격이 올라갈 때 그들이 현금화하려고 하면 더 많이 폭락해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십 비트코인이 움직였는지 일 비트코인이 움직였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중요한 건 죽었는 줄 알았던 것이 움직이니까 얼마나 더 움직일지 모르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수영장의 깊이가 일 점 오 미터인 줄 알고 수영하고 있는데 떠서 막 놀고 있는데 밑에 봤더니 밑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때 다가오는 엄습한 공포 때문에 아무리 수영에 익숙한 사람이라도 허겁지겁 허겁지겁 물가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이것이 정보의 문제입니다. 비트코인은 정보 때문에 기존의 경제 철학자들의 고민을 풀겠다라고 나온 거고요. 정보로 갖고 푼 거고, 실체가 어디 있습니까? 코인 쪼가리가. 예, 코인이라면, 동전이라면 <laughs> 쇠라도 있지만 비트코인은 정보밖에 없는 겁니다. 비트코인 화폐는 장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정보이기 때문에 정보의 취약점이 가장 큰 맹점이고요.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대답하지 않는 비트코인 maximalist들은 공부가 안 됐거나 정직하지 않거나 아니면 너무나 얄팍한 거죠. 신조만 갖고 있는 거죠. 우리처럼 소시민들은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이거 이 년 기다려야 돼, 삼 년 기다려야 돼, 사 년 기다려야 돼 라고 하면서 가끔씩 가격을 볼 때마다 이렇게 충격을 받고 떨어지면 우리는 마음이 녹고요. 흔들리고 일 비트코인, 일 비트코인 아무리 외워도 생각 안 나고요. 도망가고 싶고요. 팔아 제끼고 싶고요. 그렇습니다. 이더리움이라도 버텨주면 좋은데 이더리움 더 떨어지죠. 맷집이 없어요. 아직은. 독립적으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legacy 기업들이 탈중앙화를 약간 포기하고 legacy 기업들이 들어와서 체인을 독자적으로 만들든 이더리움을 사용하든 빨리 unbanked people하고 무역하는, 그러니까 unbanked people 플러스 굉장히 리스크가 높은 나라에 에, 살고 있는 생산자, 원자재 생산자하고 어, Multisig address를 만들어 가지고 락킹하고 어, 물건을 선적하면 어, 돈을 주는 그런 방식의 smart contract을 원초적인 아주 초창기 초기 형태 smart contract을 보여주면서 어, 이용하면서 이거를 극복하고 넘어야 일반인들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아, 블록체인 쓸모가 있구나, 대단한 거구나라는 걸 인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안 그러면 제가 보기에 이 로스트 코인 때문에 십만 달러는 상당히 지연될 겁니다. 그것이 저의 가설입니다. 네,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면서 같이 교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 제가 어제 문제를 내렸잖아요. 여러, 냈잖아요. 그, 그거에 대한 답은 별로 없던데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도에 제가 구두급이 닳도록 정말 뛰면서 너무나 답답하고 눈에 보였기 때문에 저는 어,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근데 좌절을 했죠. 이천십칠 년도인가 십팔 년도인가 우리 아내가 이제 그 비트코인 좀 그만하라고 막 하면서 이제 부부싸움을 했는데 제가 한숨을 푹 내쉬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난 너무 외로워. <laughs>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이 말의 무게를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실 거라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이제는요, 안 외롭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